애플 맥북 프로 M2 Max를 사용 중이신가요? 그렇다면 애플 60W USB-C 충전 케이블은 필수 아이템입니다. 이 케이블은 매트한 질감으로 마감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쉽게 단선되거나 꺾일 염려가 없습니다.
Artlist.io.
정품 케이블의 안정감 덕분에 발열이나 충전 속도에서 뛰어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. 아이패드, 맥북, 아이폰 등 다양한 애플 기기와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. 또한 정품 패키징으로 퀄리티가 확실히 다르다는 느낌을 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만큼 안정성과 호환성을 보장받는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며 충전이 매끄럽고 만족도가 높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. 정품 케이블로 배터리 성능을 최적화하고 싶다면 이 제품을 선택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